오늘은 교통사고 발생 시 긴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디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디모는 교통사고 시 시뮬레이션하여 인체 상해 정도를 예상하는 프로그램으로 교통사고에서 인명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경미한지 판가름할 때 유용합니다. 즉, 차량 출발 또는 후진 과정에서 살짝 부딪힌 사고, 다음 경미한 사고인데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하는 사고, 아, 교통사고 발생 후 시간이 지나 신고한 사고, 어느 차량이 사고 원인 제공 차량인지 불분명한 사고. 마디모 프로그램은 과학수사연구원에 있기 때문에 이 마디모를 사용하려면 경찰에 교통사고를 접수한 후 경찰에 사용 신청을 해야 합니다. 최근 들어 마디모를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졌고 재판에서도 영향력이 커지는 추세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 마디모 분석 의뢰가 폭주하고 있어 경찰관들이 엄청 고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만약 교통사고 접수 및 마디모 신청 과정 또는 처리 결과에 편파, 강압, 지연 등 불만이 있는 경우 지방경찰청에 이의신청할 수 있고 행정심판을 제기하여 구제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